네, 오늘은 저희 카가이 취재팀이 6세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그랜저 6세대 부분 변경 모델을 시승하고 있는데요. 어, 행사장에 와서 빠르게 살펴본 그랜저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더 뉴 그랜저. 저희가 앞서서 유출된 사진을 통해서 디자인이나 뭐 사, 사양에 대해서 얘기해 본 적이 있었는데 확실히 실제로 둘러보니까 어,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네.
네, 구독자 여러분께 먼저 저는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을 잘못한 것 같아요.
네. 어, 저는 이 parametric dual 사진에서보다 실물로 보니까 어, 굉장히 어? 좋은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급스러운다는 느낌도 들고 사진으로 봤을 때보단 이질감이 좀 적은 것 같고요. 그리고 뇌이징이 돼서 그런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고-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그랜저가 지향하려는 바 럭셔리함과 스포티함이 공존하는 그런 잘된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는 약간 반대적인 의견이었는데요. 전면부에서만큼은 확실히 이전 그랜저에 비해서 짠- 딱히 좋다는 인상은 사실 못 받았어요.
음,
왜냐면은 너무 파격적으로 변하기도 했고 그 파격적으로 변한 게 아직은 좀 더 저는 적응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이전 그랜저가 저는 또 디자인이 상당히 괜찮았다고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 약간 소나타 혹은 아반떼와 비슷해진 이 전면부 디자인은 사실 너무 파격적이지 않나.
사진보다는 낫지만 그래도 실제로 봐도 조금 전작이 너무 그 깔끔한 디자인이었었어가지고 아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네. 확실히 그리고 보닛 절개선까지 네 없앴죠.
앞으로 쭉 빼서
네. 그래서 그릴 다음에 바로 보닛이 이어지는 상당히 일체감이 높은 그런 디자인이고 그릴 안쪽으로 파고든 DRL 어, 방향지시등 역할까지 겸하고 있죠.
음,
그 DRL이 상당히 독특한 인상을 만들어주는데 이 현대차에서 말을 하기로는 헤드램프와 그릴과의 경계를 없앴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1km 앞
음.
요즘에 그릴이 헤드램프를 파고들거나 역으로 헤드램프가 그릴을 파고드는 형태의 디자인을 많이 어, 다른 브랜드에서 시도하고 있는데 헤드램프와 그릴을 어떻게 보면 완전한 의미에서 통합했다?
남양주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의 일반적인 자동차에서 볼 수 없었던 독특한 디자인인 건 맞습니다.
요금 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네.
그래서 어, 멀리서 보더라도 한눈에 봐도 아, 저 차 그랜저다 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은 네,
잠시 후 왼쪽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이어서 왼쪽 방향.
음, 맞아요.
그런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신의 존재감을
자, 후면부 디자인.
아 후면부는 인정.
네. 후면부 디자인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일단 그 예전에 약간 두텁고 이제 닌자 거북이라는 별명도 있었죠. 닷지를 연상시켰던 그런 두터운 리어 램프가 굉장히 얇아지고 끝을 날카롭게 다듬으면서 앞에서 느껴졌던 스포티한 모습을 뒤에서 잘 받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그랜저가 지금 시그니처로 사용하고 있는 일자로 연결된 리어 램프, 저게 XG 때 말고는 다 모든 그랜저들이 다 일자로 연결이 돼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쏘나타도 이번에 연결을 했잖아요. DM8 쏘나타 때. 근데 DM8 쏘나타에서 보면 가운데 부분이 너무 겹쳐서 오른쪽과 왼쪽의 LED가 광량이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 그랜저는 광량을 일정하게 맞춰서 그것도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쏘나타 때는 뒤에서 보면은 약간 듬성듬성 불이 들어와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랜저는 확실히 깔끔하게 일렬로 쫙.
고급감을 높이는 디테일.
그리고 방향지시등도 LED예요.
하극상이 일어났어요 지금.
네, 방향지시등 LED죠. K7 때 그렇게 욕을 많이 먹고 G70에도 안 넣어주던 방향지시등 LED를 드디어 그랜저에 넣어주는.
음. 리어 램프 방향 지시등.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 또 신기술 하나 들어갔죠?
예, 후진할 때 제네시스 G90에서 볼 수 있었던 G90에서 볼 수 있었던 후진을 하면 가이드라인을 뒤에 비춰주는 그런 기능도 들어갔어요.
음. 네, 우리나라처럼 주차 공간이 좁거나 아니면 길이 좁아서 보행자나 아니면은 자전거 타신 분들 혹은 요즘 1인 모빌리티가 많아져가지고 뭐 전, 전동휠 타신 분들이 차가 나오고 있다는 걸 인지하지 못해서 사고 나는 경우가 많은데 확실히 이 바닥에 비, 비춰주는 간단한 행위만으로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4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6,800원입니다.
이거는 향후에도 고급차뿐만이 아니고 그냥 대중차에도 널리 좀 해줬으면 좋겠는 그런 기술 중에 하나예요.
하이브리드 powertrain에 확실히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특히 주차할 때
음.
예.
하이브리드는 거의 전기 모터만 쓰기 때문에 소리가 아무 소리가 안 나는데 그,
그쵸. 네, 맞습니다. 어, 측면부 많이 바뀌었어요.
측면부도 뒤쪽이
어, 정말 많이 바.
페이스라 페이스리프트에서 측면을 바꾸는 경우가 많지가 않은데 예.
네. 거의 없죠. 사실 페이스리프트라는 것은 부분 변경이기 때문에 차의 뭔가 철판 부분 이런 돈이 마-, 돈이 많이 들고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을 손대기보다는 어, 플라스틱 범퍼나 휠 같이 약간의 변화로 좀 많은 변화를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변경하는 게 대부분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닛 라인을 수정하고 뭐 캐릭터 라인부터 C pillar 디자인까지 몽땅 바꾸면서 풀 체인지에 가까운 디자인 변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음.
네, 그 발표회장에서도 young forty라는 걸 현대차에서 되게 강조했었는데 보다 젊어진 중년, 요즘 중년들 이렇게 막 예전처럼 보수적이고 중후하게 사진 않, 살진 않잖아요. 보다 젊고, 어, 스포티하게 활동적으로 사는 중년들을 타겟으로 이 차 역시 이 보수의 대표적인 차죠, 사실 그랜저가. 근데 그런 그랜저 역시 이렇게 좀 더 스포티한 모습으로 거듭났다는 점에서는 어, 확실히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사전계약이 한 3만 2천 대 가량이 이루어졌는데 그 중에서 3, 3, 40대의 비율이 53%로 늘어났대요. 이전보다.
음,
그래서 확실히 그랜저가 젊은, 젊은 사람들에게 어필하고 있다라는 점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광고를 보더라도 다섯 개의 광고가 나왔는데 다 이렇게 젊은 이미지를 강조한 모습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
음.
성공을 강조하면서 젊음을 강조하는.
그렇죠. 예전에는 그냥 고리타분한 아빠차에서 이제는 어떻게 오빠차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죠. 오빠차가 밀고 이제 현대차가 밀고 있는 요새 자꾸 쏘나타도 그렇고.
네. 네, 요즘 보다 젊은 분들 또 뭐 여성이 타도 어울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실내 얘기 안 할 수 없죠.
아니, 실내만 얘기해도 될 것 같아.
맞아요. <laughs> 사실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은 부분은 이 인테리어인데 모두가 입을 모아서 칭찬한 부분이죠, 실내.
네. 어, 특히 이 계기반과 센터 디스플레이를 일체감 있게 12.3인치 계기반과 12.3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를 동일한 위치에 배치를 시켰고, 그리고 현대차는 seamless 디자인이라고 하지만 어, 제 눈에는 왜 베젤이 보일까요?
음. 아, 베젤이 아주 두껍게 보이죠, 사실.
네. 그래도 위치도 좋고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음.
시인성도 좋고 해상도도 좋고 그래서 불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용하세요.
그동안 현, 현대차에서는 못 봤던 구성인 것 같아요. 이렇게.
수평적으로 약간
네.
네, 독일의 비모사 같은 느낌이 드는데
벤츠의 느낌이 조금 나긴 하는데, 제가 지금 주행하면서 느끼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계기반의 그래픽이 디엠팔에 사용했던 것과 거의 동일한 그래픽이 사용됐는데, 그때도 느꼈지만 그 숫자 속도계 숫자들이 너무 작아요.
음.
알피엠도 그렇고 속도계도 그렇고 따로 이렇게 화면에 표시를 해주긴 하지만 그래도 숫자 크기를 조금 더 키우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남긴 하네요.
음. 너무 좀 평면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남양주 CJ 청사 방면 오른쪽
음,
소나타 때도 좀 느꼈었는데 소나타 때는 오히려 일반 계기판처럼 일반 계기판을 같이 이용하는 모델이다 보니까 안쪽으로 동굴처럼 깊게 파여 있었잖아요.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근데 이거는 판판한 면에 그냥 계기판에 그 그림만 띄워놓은 것 같아서 입체감 면에서는 조금
음, 음,
잠시 후 오른쪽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음, 네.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들기는 합니다.
아쉬운 부분.
주행하십시오.
네, 그리고 양쪽에 모두 12.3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돼서 상당히 쾌적하고 시원한 그런 모습이죠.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시,
뒤에서도 되게 잘 보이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음, 차량에 탑승한 모든 사람이 시원하게 이 화면의 정보를 볼 수 있는 대화면 디스플레이로 어, 인테리어 전반이 정말 시원해 보이는 그런 효과도 함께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특히 이거, 이거, 이거
아, 시계가 사라졌어.
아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시계가 사라졌죠.
뭐 고래밥의 형태는 계속 띄고 있지만
네, floating 타입 디스플레이가 이제 점점 또 반대로 사라져가는 추세를 보여주고
음.
약 300m 앞 경유지 주변입니다.
있는데 그 가운데 이 그랜저 형태가 딱 그 과도기적인 모습에서 제일 최선의 뭔가 모습이지 않은가 저는 이런 개인적인 생각도 들고.
음. 그리고 이 센터 디스플레이에 새롭게 현, 현대차 GUI를 집어넣는데, 현대차 얘기로는 아쿠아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이 지유아이를.
음,
근데 아쿠아 뭐 고래밥 모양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안에 색깔들이 다 파란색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통일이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이, 이게 예전 게 더 좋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조금 아쉬움이 남긴 하더라고요.
음. 상당히 태블릿 PC스러운 UI로 디자인이 변경이 됐는데 남현수 에디터 말에 저는 동의를 하는 게 이 색깔들이 모두 예전에는 각각 다른 형태의 아이콘이었었잖아요.
음.
이 색깔들이 통일이 되면서 이게 무슨 아이콘인지 구분이 잘 안 돼요.
맞아요.
이게 예전에는 뭐 전화면 전화, DMB면 DMB, 설정이면 설정 각각 다른 뭐 형태의 다른 컬러로 있어서 구분이 잘 됐는데 지금은 통일감은 높아졌지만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가운데 센터 에어 벤트부터 오른쪽 조수석 앞에 있는 에어 벤트까지 한 줄로 쭉 이어진 모습.
음, 그래서 이 디자인이 차를 좀 더 넓게 보여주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지금은 낮이어서 안 보이는데 딱 밤에 ambient light, 네,
음. 64세계 ambient light를 집어넣었죠. 그 넓은 면적에서 들어오기도 하고 색도 많이 바꿀 수 있고.
엠, ambient light가 넓, 폭넓게 적용이 되면서 좀 더 차를 와이드하고 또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음. 맞아.
음.
그 아래는 수납 공간이 있나요?
네.
버튼식 전자 변속기를 사용하면서 이 밑에 공간이 남게 되는 곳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갑이라든가 그리고 이 안에 12V 파워 아울렛이 숨겨져 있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여기서 뭐 충전이 필요한 물건들을 여기다 숨겨놓고 충전하기도 좋을 것 같고.
음. 아, 장지갑이나 좀 작은 핸드백 같은 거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넓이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새롭게 터치식으로 집어넣었다는 점인데요. 저는 사실 이걸 실제로 접하기 전까지는 불안했었어요. 이게 아 운전하면서 터치로 공조기 조작하는 거 전 되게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 너무 불편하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 접해보니까 이 꼭 필요한 기능들은 물리 버튼으로 빼놓고 그 외에 뭐 풍량 조절 그리고 바람 방향 조절 뭐 이런 거는 여기 안에다가 따로 그리고 공기청정 모드가 들어가 있는데 현대차 말로는 이 공기청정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차 안에 있는 미세먼지의 99% 정도는 정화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되게 그래픽이 화려해요. 그래서 정말 내 차에 딱 센터 fascia를 정확하게 여기서 표현을 해주고 있고 공기청정 모드를 키면 제 차가 앞으로 이렇게 그랜저가 쫙 오면서 지금
음. 이렇게 작은 화면인데도 여기 안에 그래픽을 화려하게 정말 넣어놨네요.
음.
그리고 전자식 변속 버튼 그 밑으로 음.
네, 이건 쏘나타나 팰리세이드에서 보던 똑같은 방식이죠.
쏘나타는 예전에 사용하던 그 기어 레버에 그냥 단순히 전자식 변속 버튼을 얹어놨다 이런 느낌이 강한데 그랜저는 확실히 디자인 단계에서부터 이 전자식 변속 버튼을 염두에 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전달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항상 전자식 변속 버튼 있는 차를 탈 때마다 손을 어디에 둬야 될지
약 800m 앞 다음 사거리에서 양평 상태
음.
모르겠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차는 그냥 올려도 편하네요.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음, 이게 높이가 조금 높죠.
이, 예, 이 콘솔이 전체적으로 높이가 상승하면서 상당히 나를 감싸고 있다는 느낌을 전해주고, 그리고 기어 레버에 손을 얹었을 때처럼
음.
약 300m 앞 양평 덕소 상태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 전자식 변속 버튼에 손을 얹고 있어도 비슷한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그만큼 높게 솟았죠.
맞아요. 두 손은 스티어링 휠에, 눈은 시- 전방에, 그리고 옆으로 수납 공간이 하나 숨겨져 있죠.
네. <laughs> 이 차는 네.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이거 G90에 있었던 그거잖아요.
음.
여기 안에 무선 충전 장치 그리고 어, USB 미디어 포트까지 마련이 해, 마련이 돼서 음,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깔끔하고 사용하기에도 상당히 편리하게 돼 있네요.
돼요. 어?
Lumbar support가 나를 공격하고 있어.
어, 이게
방금 허리 디스크 보호 기능이 작동되었다고 디스플레이에 떴거든요.
아 진짜?
네, 이게 1시간 이상 주행을 하면 lumbar support를 이용해서 운전석 마사지를 제공하는
네.
어, 어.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마사지보다는 허리에 긴장을 풀어주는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마사지는 계속해서 이렇게 주물러 주는 기능이 있고 내가 끄고 키는 버튼이 따로 있는데 얘는 그건 없고 1시간 이상 주행하면 지 알아서 이제 쭈물쭈물 해주는 예.
아, 척추를 약간 예, 자극해주는.
자극해요 지금. 예.
음.
그리고 디자인에서 제가 눈여겨본 건 이 베이지색 인테리어인데 보니까 이게 최상위 트림에만 들어가는 옵션이더라고요.
그리고 음, 음, 그쵸.
그리고 나파 가죽으로 차체를 다 마감해서 고급스러움도 잘 느껴지고 어, 이 크래쉬 패드 위쪽도 인조 가죽으로 마감을 해서 어, 만져보면 오, 고급차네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것 같아요.
약 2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도어 트림까지 인조가죽,
음.
네.
퀼팅 나파 가죽으로 다.
음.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그 에어 혼 부분을 다른 색깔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요.
음,
근데 이게 약간 펜더 같기도 하고 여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약간 일체감이 떨어져 보인다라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요거는 요것도 그냥 이 베이지색으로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음. 베이지색이지만 사실 하얀색에 가깝죠, 이거.
음.
이 화이트에 가까운 내장을 뭐 많이 선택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추천해드릴 것 같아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베이지 내장은 사실 차량을 망, 차종을 막론하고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음.
고급스러움을 한 단계 이상은 업그레이드 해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2열을 계속해서 타고 왔는데 2열 공간은 어떤 것 같아요?
어, 이제 대기업 임원이 된 기분이 들어가지고 앞사람을 막 이렇게 부려먹고 싶은데 <laughs> 아, 진짜 넓이가 아, 진짜 무릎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음,
진짜 하, 사람 앞에서 한 명 더 태워도 될 그런 주먹이 한 4개 이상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음,
옆에도 뭐 다 가죽으로 마감을 해서 진짜 고급차다.
음,
음,
벤츠 못지않게 고급차라는 느낌이 저에게 물씬 풍기고 있고
약 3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음,
선 바이저 역시 수동이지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음. 리어 선 바이저는 또 자동으로
여- 여기 있 네, 전동식 선 커튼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캘리그래피 트림에 적용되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목베개.
목베개 쿠션
음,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이것도 스웨이드로 적용되어 가지고 되게 고급진 느낌을 띠고 있어요.
이전 세대보다 휠베이스도 늘고 전장도 길어졌잖아요.
네,
전폭도 넓어지고.
그렇죠.
그쵸?
휠베이스가 4cm가 늘었어요.
그럼 40mm가 늘어난 건데.
그죠? 그게 이제 다 뒷좌석으로 늘었다고 하던데 뭐 가뜩이나 넓어진 차를 더 늘려가지고
음,
그쵸. 사실 전작도 뒷좌석은 굉장히 넓었죠.
맞아.
공간에서의 만족도는 확실히 이 국산차, 특히 현대기아차 굉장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올 수 없습니다. 네.
뒷좌석 승차감은 어땠어요?
그냥 그 기존 그랜저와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 같아요. 편안하고 푹신푹신한 그런 1세대 그랜저가 현대자동차에서 플래그십 모델이었었잖아요.
음.
음.
다시 그 현대차에서 최고급 모델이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모델인 것 같아요.
맞아.
그 전작의 경우는 이제 위에 에쿠스도 있고 뭐 제네시스도 있고 해가지고
음.
맞아.
약간 좀 떨어지는 차라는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다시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모델이다 나는
음.
음.
맞아.
딱 그런 거를 보여주는 구성을 전체적으로 띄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 3.3리터 가솔린 엔진이 달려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저는 2.5 스마트 스트림을 타보고 싶었거든요.
그렇죠. 가장 많이 팔릴 트림이죠, 사실.
예. 그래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 어, 3.3은 뭐 가속 성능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잘 나갑니다.
음.
잘 나가는데 제가 의외로 놀라웠던 점은 고속 영역에서의 안정감이 상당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이 정도면 나 믿고 이 차 조금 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만족도가 조금 높았어요. 2.5리터 가솔린 엔진에서는 뭐 똑같을진 모르겠어요. 그래도 2.5리터 가솔린 엔진도 190마력이 넘는 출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 또한 뭐 아쉽지 않지 않을까.
음.
네, 오늘 빠르게 행사장에 와서 빠르게 차량을 살펴봤는데요.
음, 간략하게 이제 디자인이나 외관 디자인이나 내부 디자인, 차량의 느낌에 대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 어, 추후에 저희가 시, 네, 섭외해서 구석구석 자세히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욱더 저희가 따로 시승 차량을 빌려서 더 그래도 전 잘 팔릴 것 같아요.
네.
현대차가 밝힌 판매 목표는 올해 지금 오늘 당일이죠.
음.
오늘부터 시작해서 내년 말까지 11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대요. 근데 제가 11만 대라는 목표치를 처음 들었을 때 어, 조금 소극적으로 잡은 거 아닐까? 더 잘 팔릴 것 같은데.
음.
저는 음, 맞아.
그랜저라는 name power는 뭐
그렇죠. 근데 이제 어, 세단 시장이 점점 위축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음,
그거를 현대차에서 좀 많이 걱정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 32,000명의 사전 계약자.
아.
네.
프리젠테이션 중에 박수가 나올 정도의 횟수였죠.
네. 그 저희가 어, 간단히 둘러봤는데도 상품 구성이나 상품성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32,000명의 사전 계약자분들이 실망하지 않을 정도로 어, 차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대신 외관 디자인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
네.
풀 체인지 같네요.
음.
완전 달라진 차 같아요. 네, 그랜저 행사장에 와서 빠르게 살펴본 그랜저였습니다.
꼭 한번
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에는 또 다른 행사에서 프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